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6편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아멘. 인생의 환난, 어려움은 무엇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까? 기도로 극복하는 것입니다. 정말 인생에 속수무책일 때가 있습니다. 사지로 끌려가는 것과 같이 또 소망이 한 줄기 빛도 없는 그러한 때도 우리 삶 가운데는 있습니다. 환난, 외부적인 그러한 환경이죠. 고통, 또한 그 환경을 통해서 내부적인 그 소망이 끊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러한 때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들으시는 하나님, 신음소리조차 들으시는 하나님이 바로 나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간구와 기도가 허공을 치는 그러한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7장 9절부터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구하는 것을 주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것을 주신다는 뜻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15절 말씀입니다. 기록된 것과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라. 적게 거두는데요, 모자라지가 않아요. 참 이거 기적 아닙니까? 저도 신학교 그 기간 동안에 참 어려웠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더라고요. 도와주는 손길이 있더라고요.
또 엄청 버는 것 같아요. 또 어떤 성도님들 보게 되면. 그런데 새는 곳이 많아요. 또 한편 수입은 적은데 그분은 또 모자름이 없어요. 헌금하시고 십일조 하시고, 아니 저 상황에서 저거 어떻게 하지 하는데도요, 모자람이 없더라고요. 모자람이. 그러므로 우리가 늘 하나님께 어떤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도하는 것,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환난과 고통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다고요? 기도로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내 영혼을 건지소서 4절 5절 말씀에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성도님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왔을 때 핵심을 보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가 바로 핵심입니다. 이것을 선택해야 됩니다. 보는 것 막 보고 들려지는 것 하게 되면 핵심을 놓칩니다. 우리의 선택적 지각이 필요합니다. 무엇이냐면 기도를 붙잡아야 되십니다. 우리는요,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듣고 싶은 것이 아니고요, 들려주는 것이 들려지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내 영혼을 건지소서, 상황이 아니라 영혼이 핵심이라는 것이죠. 영혼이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 영혼이 잘 되면요, 내 영혼이 기름지면 범사가 형통하는 것입니다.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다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내 먼저 영혼이 바뀌면 그 다음에 상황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이 싱싱해야 됩니다. 영이 싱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엎드려 기도해야 됩니다. 엎드려짐, 엎드려짐, 엎드려짐. 왜요? 엎드려서 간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는 것이죠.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나는 엎어졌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랑하는 천조하나 자매님, 집사님 댁을 방문해서 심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천조하나 자매님, 그동안 이렇게 팬데믹 기간 동안에 그러한 환경적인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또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아픔도 있지 않았습니까? 남편을 먼저 주님께서 불러주시고 또 혼자서 아이들 키우고 사업하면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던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우리 집사님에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저에게 대언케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천조하나 집사님, 영이 싱싱해야 됩니다. 이 뜻은 무엇이냐면 엎드려져야 된다는 것이죠. 엎드려져서 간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엎드러진 우리 집사님을 일으켜 세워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10절 말씀입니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다윗의 삶이 이렇게 고난과 고통이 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믿었도다. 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오늘을 살고 있다. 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성공에는요, 내 열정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성공에는 은혜의 개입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은혜는 곧 감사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로. 14절 말씀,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여호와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다. 서원을 언제 합니까? 서원은 아마 예전에 이렇게 나의 삶을 복귀해 보면 정말 첫사랑이 있을 거예요. 그때를 복귀해서 그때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약속을 했지. 그 기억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그러한 첫사랑이 아니라도 정말 고난 중에 하나님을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이 고난의 터널에서 나를 건져주시면 내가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겠습니다 했던 그러한 약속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호와여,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공적으로 대중 앞에서 자기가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귀한 겁니다. 18절 말씀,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굉장히 서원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다시 갚는 것, 내가 약속했던 것, 내가 잊어버리고 정말 먹고 사는 일에 정말 나의 온 힘을 다 쏟고 살아왔는데 오늘 내가 여기서 보면 놓친 것이 있었다는 것이, 약속을 깬 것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 서원했던 것, 하나님을 만난 그 첫사랑에서 서원했던 것 갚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서원 기도는요, 내가 나의 욕심이 들어간 기도가 아닙니다. 바닥까지 내려간 인생에서 드려지는 기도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면서 부어주시는 기도입니다. 부어주시는 기도. 이것이 바로 서원 기도라는 것이죠. 아무쪼록 우리 천주하나 자매님, 첫사랑을, 하나님과의 그 첫사랑을 다시 기억하여 주시고 또 고난 중에 하나님과 약속했던 그러한 약속들이 다시 복귀되면서 나머지 인생을 늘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은혜를 어떻게 보답할까? 감사로 보답한다는 것이죠. 감사가 충만한 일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